안녕하세요. 저희는 대구과학고등학교 김민서, 정우영입니다. 지난 오월경 모 인터넷 사이트에서 유명 연예인에게 학교 폭력을 당하였다는 게시물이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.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경과된 사건이었으며 증언 이외에 별다른 증거물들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게시물의 진위 여부뿐만 아니라 시기상으로 처벌이 가능한가에 대하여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논쟁이 벌어졌습니다. 이렇듯 오랜 시간이 경과된 사건에 대하여 우리는 과연 어느 정도 그 사건을 신뢰해야 하며 증언을 얼마 정도 믿을 수 있을까요?
저희는 이에 대한 결론을 내려보고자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주제를 선정하여 각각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. 유월 이십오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전국 열다섯 개 이상의 학교의 고등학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하여 구글폼을 이용한 인터넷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.
먼저 사건을 얼마나 기억할 수 있는가에 대한 조사 결과입니다. 기억은 습득, 저장, 회상의 순서로 이루어집니다. 이 과정들 중 기억의 왜곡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분을 알아보기 위하여 설문을 진행한 결과 순서대로 구 점 이 퍼센트, 십칠 점 이 퍼센트, 칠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여 회상, 저장, 습득의 순서로 기억의 왜곡이 일어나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일반적인 사건의 경우 평균 오 점 칠 일까지, 특수, 특수한 사건의 경우 이의 약 팔 점 구 배인 평균 오십 점 칠 일 정도 기억이 보존될 것이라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기억의 왜곡과 감정의 관련성에 관한 설문조사에서는 약 구십이 점 삼 퍼센트의 설문자가 감정이 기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대답하였고, 사십사 점 팔 퍼센트의 설문자는 그러한 감정 중에서도 화남, 분노의 감정이 기억의 왜곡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응답하였습니다. 이러한 감정들을 유발하는 요인에 대하여서는 삼십 점 일 퍼센트는 사건이 일어날 때 느끼던 감정을, 이십팔 점 팔 퍼센트는 피해자, 가해자 등 인물에 대한 감정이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응답하였습니다.
두 번째로 증인을 얼마나, 증언을 얼마나 실-, 신뢰하는가에 대한 조사에서는 가해자, 피해자, 그리고 목격자의 증언에 대한 각각의 신뢰도를 분석하기 위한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. 가해자의 신뢰도의 평균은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각각 평균 오십구 점 삼 퍼센트, 육십사 점 팔 퍼센트의 신뢰도를 나타낸 피해자, 목격자와 비교하여 절반 정도의 신뢰도만 가짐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증언이 법적 효력을 가질 만큼 신뢰될 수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한 설문조사에서는 증거가 필요하지 않아도, 증거가 존재하지 않아도 증, 증인이 판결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응답이 십삼 점 육 퍼센트였던 반면 기록이 존재할 때에는 칠십오 점 육 퍼센트의 설문자가 기록이 판결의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응답하였습니다.
신뢰기간 또한 기록이 존재하는 경우 육 점 오 년 정도였고, 이는 평균 이 점 사육 년 신뢰할 수 있다고 조사한 증언에 비하면 두 배 이상 긴 기간을 나타내는 결과입니다. 여기서 한계점이 십 년으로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큰 결과값을 나타냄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.
이러한 결과들을 토대로 저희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도출하여 보았습니다. 특수한 사건은 일반적인 사건에 비해 약 아홉 배 오래 보존되므로 특수한 사건인 학교 폭력의 경우에는 당사자의 기억이 어느 정도 신뢰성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학교 폭력 사건은 증언만으로 판결할 수 없다는 설문이 반대에 비해 약 육 점 오 배 정도 높았으며 기억의 왜곡이 회상할 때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는 것을 함께 고려하여 보면 학교 폭력 사건을 증언하는 과정에서 많은 기억의 왜곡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사건이 일어날 때 흥분된 감정 상태가 기억의 왜곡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이는 감정 등의 외부 영향이 적은 목격자가 신뢰도가 가장 높은 이유를 설명하여 줍니다. 또한 피해자가 느끼는 감정과 가장 유사하므로 사건 과정에서, 즉 습득 과정에서 기억의 왜곡은 피해자에게서 가장 빈번히 일어날 수 있음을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오히려 피해자의 증언에 비하여 가해자의 증언에 대한 신뢰도가 현저히 낮게 나타났는데, 가해자는 스스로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과정에서 기억의 왜곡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므로 회-, 습득 과정보다는 회상 과정에서 기억의 왜곡이 크게 일어난다는 결과와도 상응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
학교폭력 사건의 공소시효는 존재하지 않아야 한다는 답변이 약 육십사 점 사 퍼센트로 반대보다 우세하였고, 공소시효가 존재한다면 약 이십팔 점 칠 년 정도가 적절하다고 조사되었습니다. 설문조사의 답변 중 이런 답변이 있었습니다. 학교폭력을 예방하기란 무의미하다. 기존의 예방교육은 해결 방법이 될 수 없다. 제일 좋은 해결 방법은 가해자들에 대한 확실한 처벌과 이로 인해 학교폭력에 대하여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이다. 이 통계 자료는 가해자들에 대한 정확한 처벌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것이고, 이러한 정확한 처벌은 학교폭력을 줄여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. 또한 기억과 증인에 의존해야 하는 사건들에 대하여 작은 가이드라인을 제공하여 판단 기준을 선정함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. 감사합니다.